어, 어, 처음 말하는 어떻게 다 광주에 사시는 거 아니시죠? 어, 추석 지났으니까 이제 차도 덜 막힐 거예요. 이제 이제 지방 내려가실 때 조심히 해서 내려가시고요. 오늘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전라도 <laughs> 광주가 역시 좋네요.
오늘 잘생겼죠, 저? 아, 네, 오늘도 이렇게 어, 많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. 지금 열 시인데 집에 조심히 돌아가고 오늘도 좋은 추억 남기고 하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사랑해요.
네, 오늘도 와주신 많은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. 둘, 셋, 감사합니다. 우리 B A P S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